자, 일반 문틀하고 라운드 이 문틀 별로 어렵지 않죠? 신경만 쓰시면 되니까. 저도 처음에 인테리어 필름 할 때 아, 예술해야지 그랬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예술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영상으로는 정확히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안 될 때가 많아요. 앞으로 이제 필름을 언제까지 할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 동안에는 가끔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한 부분은 찾아서 영상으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저희 백스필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항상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영상은 자주 못 올리겠지만 채널을 막진 않을 거예요. 영상도 올릴 거예요. 제가 필름을 하고 있는 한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희 이제 저 한 가지 말씀드릴 게 건 7개월, 8개월 동안 카메라 촬영을 해주고 저한테 혼도 많이 났지만 잘 참아준 우리 이 친구, 이제 오늘 카메라를 놓습니다. <laughs> 이제 이 친구는 잘 모르겠어요. 저하고 정이 많이 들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좀 아쉬워요. 근데 이제 개인 일신상의 사유로 필름 업계를 잠시 접어두고 직장 생활을 하기 위해서, 꿈을 펼치기 위해서 그동안 우리 수고해준 우리 이 친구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박수 치는지 안 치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치겠습니다. 고생했다, 승준아. 어?
<laughs>
아, 진짜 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 형이. 카메라 촬영해서 그런 게 아니고, 아무튼 앞으로 어딜 가서든 간에 좀 열정을 가지고, 항상 내가 너한테 열정 열정 그랬잖아.
예.
근데 그 열정은 다른 데 가서는 좀 열정을 가지고 일해라 이런 소리 듣지 마. 어?
예.
그런 소리 하기 전에 미리 열정을 보여줘. 어디 있건 간에.
예.
승준이 너는 형이 많이 혼내고 이제 혼낼 때도 혼내고 그랬지만 사실은 넌 잘했어. 아, 진짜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잘했거든. 내가 잘한다 잘한다 이런 부분을 좀 말을 안 했던 게 좀 아쉬워. 왜냐면 너는 잘했거든. 6개월 7개월 치고 잘 따라왔어. 진짜 그동안 해주고 싶었단 말이야. 내가 못했어 많이. 그 부분에 대해서 미안한 좀 부분이 있고, 근데 나만 그냥 알았어. 아, 이 친구 그래도 잘 따라오네. 왜냐면 그걸 알기엔 너무 기간이 짧았어. 너 스스로한테 나 잘하네 이런 걸 느낄 새가 없었을 거야 아마.
예.
근데 제가 봤을 땐 잘했습니다. 잘했어, 진짜. 네, 형이 그런 말을 한 번 더 해준 게 못내 아쉽지만 이제 가는 마당에 한마디 해줄게. 잘 따라왔었어, 진짜. 너가 기간이 짧아서 그렇지 지금 밑작업도 잘하고 이 친구 또 일머리도 많이 생겼고 이 정도 일머리면 어디 가서는 꿀리진 않아. 그러니까 이제 타 지역 이제 다른 직장 생활을 하면서 쉬는 날 때 뭐 어차피 이 가방은 들고 갈 거잖아. 그러니까
용돈 필요하면.
용돈 필요하면 조공 구하는 데 가서 일해.
<laughs> 예.
그 정도 조공이면 됐지. 내가 아까 초반에 말했지.
예.
현관문 깔끔하게 붙이고. 너 단톡방에서 봤냐?
예.
그거? 그런 미친놈이 있더라고. 깔끔하게 붙이고 실수는 인정하나 실력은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뭘 바래? 도대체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돈은 적게 주고 일은 깨끗이 내가 좀 너한테 뽑아 먹겠다. 조공한테. 그런 마인드잖아. 그런 쓰레기 같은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샤시는 중기공으로 한번 비벼볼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샤시 굉장히 잘 붙여요.
<laughs>
칼질이 굉장히 섬세하고 얘 이제 성격 자체가 좀 섬세해. 굉장히 섬세한 편이야. 시접도 굉장히 얇게 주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최대한 티 안 나게 하려고 그런 부분이 참 아쉽습니다. 잘했는데 왜 본인 생각에 그렇게 난 실력도 없고 재능도 없고 그렇게 생각했는지를 모르겠어. 내가 너무 말을 안 해줬나?
조금 있었는데 솔직히 이 정해진 쉬는 그게 없었어갖고 한번 다른 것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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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쉬는 날 이제 많이 쉴 때는 막 3, 4일, 4, 5일 막 쉬고 그랬잖아.
예.
그것도 쉬는 게 아니지, 솔직히. 응.
<laughs> 예.
언제 일이,
갑자기 간다고 할 수도 있고 하니까 이게.
응. 그런 부분이 좀 있었지.
예.
직장생활 하면 이틀 쉽니다. 그 다음에 바로 다음날 일이 있습니다. 그게 확고하기 때문에 재밌게 쉴 수가 있거든.
예.
그런 부분이 모든 사람이 공감할 거야. 우리 지금 하고 이 필름하고 있는 인테리어, 이 노가다판에 계신 분들은 모든 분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한 번쯤은 경험해보고 싶었습니다. 쉬는 것도.
이제 직장생활 하다가 거기에 너가 이제 직장생활이 안 맞을 수도 있단 말이야.
예.
그때 다시 필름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나한테 오지 마. <laughs> 어?
<laughs> 예.
나도 안 하고 있을 수도 있어. 그래도 한번 도망간 자식이 내가 뭐하러 받아줘.
자, 오늘 우리 이야기는 이제 이 친구 간다는 얘기 전해드리고, 또 수고했다는 얘기, 그 다음에 실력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는 얘기, 재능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는 얘기 한번 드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한번 이 친구한테 얘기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동안에 이 친구 없으면 어제 뭐 단톡방에 아쉽다는 얘기 있더라. 너 영상에 이제 안 나오는 거냐고.
이게 이상 아닙니까? <laughs> 거기다 대고 갈 사람 가야죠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우리 구독자분 보고 계시니까 간단하게 한마디 해. 힘든 사람도 있잖아. 단톡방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더라. 뭐 2년이 됐는데 급여를 뭐 150밖에 못 받고, 자존감이 너무 떨어지고 내가 왜 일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생각도 들고, 그 다음에 너무 뭐 애기 취급받는다는 이런 생각도 막 한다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좀 한마디 해. 힘이 되고.
그냥 제 생각은 이 바닥에 뛰어들 정도의 생각이 있었다면 직장을 바꾸는 건 용기입니다. 다른 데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뭔 소리야? 그만두고 가란 얘기지.
<laughs> 아니, 부당한 그걸 대우를 받으면 직장을 바꾸는 건 용기입니다.
<laughs> 아, 너 그러면 나한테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그런 얘기네.
<laughs> 저는 그 이유가 다르고요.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직장을 바꾸는 건 용기입니다.
잘 가라. 수고했다. 크로스. 고생했어. 성준이 진짜 고생했다. 네, 카메라 끄고도 얘기하자.